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소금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제가 소금이 그렇게 중요한 것을 몰랐는데 유튜브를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됐고, 또 소금을 먹음으로써 제가 아주 많이 건강해졌고요. 그리고 35년 이상 앓던 알레르기 비염도 싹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소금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를 정말 잘 알고 있어요. 천일염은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소금이 최고로 좋다고 해요. 그런데 요즘은 바다도 오염이 많이 되고 특히 일본 방사능 방출 때문에 소금 먹는 것도 맘 놓고 먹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는 막연하게 그냥 천일염을 그대로 먹으면 안 좋다는 걸 그냥 막연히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소금을 사서 오래 두고 있다 먹어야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소금 사놓은 지 3년이 넘은 소금을 지금 먹고 있어요. 그래서 그 3년이 된 소금은 어떤지, 그리고 지금 방금 산 소금은 바로 먹으면 안 되는 이유까지 설명해 볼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이건 제가 사놓은 지 3년이 된 소금이에요. 이렇게 소금을 담아놓고 먹는데 뚜껑을 덮지 않고 키친타일로 이렇게 덮어놓고서 이렇게 먹거든요. 오래됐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만져도 손에 소금이 하나도 묻어나지를 않아요. 그런데 금방 산 소금은 소금이 묻어납니다. 그것은 간수가 빠지지 않고 소금에 요즘은 바다가 오염이 돼서 미세 플라스틱 같은 것도 아주 많고 농약 성분도 아주 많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소금을 사다 놓고 오랫동안 이렇게 보관했다가 먹으면 그런 것들도 다 싹 날아가고 간수가 쫙 빠지니까 요리를 해도 맛있고요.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 간수를 그대로 다 먹는 것은 우리 건강에 아주 안 좋다고 해요. 옛날에는 간수가 극약 처방으로 간수를 썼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간수도 걸러내고 먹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보관을 하는데, 어떻게 플라스틱 통에 보관했는데 간수가 빠지느냐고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제가 밑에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큰 플라스틱 통을 막 구멍을 뚫냐고 그렇게 말씀하시겠지만, 제가 김치냉장고를 바꿨는데 이 김치냉장고 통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이거 다 필요가 없잖아요. 새로 산 통에도 이 통이 많고 이걸 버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이렇게 소금을 보관하면 좋겠구나 해서 저것은 한 6개월 전에 저렇게 해서 소금을 보관을 했고요. 이번에 이것도 설명도 드릴 겸, 그리고 소금을 이제 일본에서 방사능 그거 막 다 노출시킨대잖아요. 다 내려보낸대잖아요. 그래서 소금을 좀 사 먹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을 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사재기를 하시면 이 소금값이 너무 오르니까 안 되고요. 한 20kg 정도로는 사놓고 한 2, 3년 보관했다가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저 소금도 한 3년을 사놓고 보관을 하는데 그대로 이 상태로 보관을 했어요. 보이시죠? 사갖고 와서 그대로 이 상태로 보관을 했더니 위에는 이렇게 바짝 말라서 손으로 만져도 손에 하나도 묻지를 않는데 중간쯤부터는 축축축 축축 해가지고 간수가 빠지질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보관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한 6개월 전쯤에 알아서 이렇게 이 통에다 구멍을 뚫어서 보관을 했더니 지금 아주 뽀송뽀송하게 간수가 다 빠져서 손으로 만져도 아주 매끈하게 손에 묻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거 지금 며칠 전에 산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받아왔거든요. 근데 소금이 엄청나게 손에 많이 묻어요. 이렇게 손에 많이 묻고요. 그리고 여기다 그릇을 넣어놨는데 이 그릇에도 이렇게 다 소금이 막 묻어 있어요. 축축해 가지고. 그래서 이 소금을 그대로 먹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관하냐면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 보관을 해도 좋고요. 만약에 이런 플라스틱 통을 이렇게 구멍 뚫어서 할 수 있는 그런 버리는 통이 없으시다면 이렇게 플라스틱 바구니 싸잖아요. 이거에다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신문지 한 2장 정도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밑에다 이렇게 깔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평평하게 펴주세요. 이렇게 평평하게 펴준 다음에 키친타올을 한 3장 정도를 이렇게 맞게 해서 또 여기다 깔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거 20kg 무거워서 한꺼번에 부을 수는 없고 그릇으로 떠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소금을 보관을 하면 돼요. 그러면 며칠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간수가 밑으로 뚝뚝뚝뚝 떨어져요. 그런데 얘를 그대로 그냥 뭐 베란다나 부엌 어디다 놓으면 간수가 떨어져서 흥건해지니까 이 뚜껑을 이렇게 받침대로 하니까 좋더라고요. 뚜껑을 받침대로 하니까 이 밑으로 간수가 빠져서 간수가 좀 많이 빠졌을 때 버리고 씻고 또 밑에다 놓고 그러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소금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집에 계실 때 또 남편분이나 아이들 있으면 그냥 쏟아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자들이 20kg를 한꺼번에 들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축축해요. 제가 이렇게 만져봐도 소금이 축축해요. 그래서 손에 이렇게 다 묻어나요. 그릇에도 이렇게 소금이 다 묻어 있습니다. 이게 간수 때문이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플라스틱 통이나 이런 걸로 덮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키친타올에 이렇게 간수가 묻어 있어요. 키친타올을 또 여기에 이렇게 딱 맞게 해가지고요. 한 4장, 5장 정도 이렇게 해서 이걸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덮어두고 뚜껑을 받침대로 이렇게 놓으면 여기에 간수가 쭉 떨어지거든요. 이걸 한 3년 정도 보관했다 먹으면 아까 제가 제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것처럼 손에 하나도 묻어나지 않고 소금이 고실고실하다고 할까요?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이 소금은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축축해요. 절대로 소금 사서 바로 드시면 안 되고요. 정말 우리 몸에 소금은 꼭 필요한 거니까 천일염 사셔서 이렇게 한 3년 정도 보관하셨다가 김치 만들 때도 이렇게 천일염으로 해서 드시면 김치 맛도 좋고 쓴맛도 없거든요. 그리고 간수를 같이 이렇게 계속 먹어주면 우리 몸에 정말 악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소금 꼭 이렇게 해서 보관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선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뵐게요.